유치부 친구들 안녕! 노아반 조희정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눈을 번쩍, 자세는 예쁘게, 귀를 쫑긋하고 예배 잘 드리도록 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두 눈을 감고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오진 못했지만 온 친구들도 집에서 예배드린 친구들도 모두 예수님께 나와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말씀 전해주실 때 그 말씀 귀 기울여 잘 듣고 말씀을 마음속에 차곡차곡 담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코로나가 심해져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어디에 있던지 건강 꼭 챙겨주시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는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5절입니다. 선생님이 먼저 읽으면 친구들이 따라 읽어주세요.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멘.
안녕, 영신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요즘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오? 안녕 소망아, 반가워. 안녕, 나는 소망이야. 반가워. 어? 그런데 소망아, 얼굴 표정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 무슨 일 있어? 네, 전도사님, 있잖아요. 저는 왜 어른들만큼 키가 크지 않는 것일까요? 너무 속상해요. 키가 엄청 크면 높이 있는 물건도 아주 쉽게 꺼낼 수 있고, 키가 작아서 껑충껑충 뛰어야 보였던 것들도 그냥 서서 엄청 잘 보일 텐데 말이에요. 매일 쿨쿨 자고 눈을 뜨면 키가 쑥쑥 커져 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안녕, 하늘아. 오, 하늘이도 기분이 우울해 보이네. 무슨 일 있어? 네, 맞아요, 전도사님. 저는 왜 힘이 세지 않을까요? 어른들처럼 무거운 가방도 번쩍 들고 싶어요. 낑낑, 아유, 힘들어. 힘들겠다는 음료수 뚜껑도 어른들처럼 쉽게 따고 싶어요. 얼마만큼 많이 먹어야 어른들처럼 힘이 세질 수 있을까요? 아이고, 소망이와 하늘이가 정말 고민이 많구나.
혹시 유치부 친구들도 소망이와 하늘이처럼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나는 왜 이렇게 할 수 없는 게 많지? 이런 슬픈 생각 말이에요. 오늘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함께 들어볼래요? 안녕 친구들. 오늘 내가 만난 굉장한 분을 너희에게 소개시켜 줄게. 나는 오늘 아빠를 따라 그분이 계신 곳으로 갔어. 아빠는 엄청 대단하신 분을 만나러 가는 거라고 나에게 알려주셨어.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래. 나는 잔뜩 기대가 되어서 친구들과 신나게 얘기하고 있었지. 그러자 어른들이 왜 그렇게 시끄럽니? 조용히 좀 하렴. 어린이들이 뭘 알겠어. 저리 가서 놀으렴. 이라고 하며 우리를 꾸짖었어. 처음에는 어른들이 그분의 말씀을 듣는 동안 나는 한쪽에 조용히 앉아 있어야만 했지. 아무도 우리처럼 조그만 애들에게는 관심이 없었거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보시고 환하게 웃으시는 거야. 어른들은 싫어했지만 나도 모르게 그분에게 한 발, 한 발 다가갔어. 예수님은 우리를 보시고 두 팔을 벌려 안아주셨어. 그분의 품속은 어찌나 포근한지 마치 따뜻한 햇살 같았어. 예수님은 우리를 안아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고 순수한 사람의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우와! 예수님의 말씀에 나나 내 친구들이랑 정말 신이 났어. 나처럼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서 주인이라니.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축복 기도도 해주셨어. 난 정말 행복했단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사람들이 이곳 저곳에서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어딜 가든지 항상 인기쟁이였어요.
하지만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답니다. 왜냐면 그 당시의 어른들은 어린 아이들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키도 작고 힘도 약하다는 이유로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멀리 떨어져 있던 어린 아이들을 부르시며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입니다. 와! 어른들과 달리 키도 작고 힘도 약하지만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면 어린아이는 폴짝폴짝 뛰며 찬양할 수 있고요. 작은 손 모아 기도드릴 수 있어요. 반짝반짝 예쁜 눈으로 집중해서 쫑긋 귀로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어요. 어떠니 얘들아? 우와, 키가 작고 힘이 약해도 괜찮아요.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비록 어린아이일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 귀히 여기세요. 전도사님 따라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의 귀한 존재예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에요. 잘했어요. 예수님께서 귀히 여기시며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신 우리 영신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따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